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말씀 해주실 거예요?
아, 요즘 코로나가 주춤하다가 다시 또 일어나고 일어나고 경기가 너무 없어요. 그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자기 띠별로 나이별로 이렇게 운세를 얘기하다 보면 내가 올해 진짜로 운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국에 이르다 보니까는 그 영향을 못 받는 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그 와중에도 다 힘들 때 그래도 그나마 그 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 상황이긴 하니까 그래도 낙담들을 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하반기 운세가 이제 들어갈 시기예요. 그래서 올해 이제 오늘은 개띠 운세 말씀드릴 건데, 개띠들은 그동안에 진짜로 자기 손에 쥐는 거 없이 너무 많이 힘들고 동분서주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한 삼 년이 힘들었다면 올서부터 삼 년은 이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시기가 왔어요. 사실은 올해 개띠 운세들이 나쁜 상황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은 정신없이 바빠서 열심히들 하셨는데 사실은 내 손에 쥐는 게 없는 한 해가 이제 개띠들이고 좀 안타까운 띠이긴 해요. 근데 내년에도 사실은 대박의 운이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빨리 좀 주춤이 되면 내가 그동안에 동서사방이 막혀서 하고자 하는 일들이 조금 주춤거렸다면은 올 하반기 잘 넘기시면 내년에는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좀 희망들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개띠들은 이때 일복이 많아서 일은 타고났기 때문에 열심히 자기 일은 해요. 그래서 주위에서 인정받고 칭송받는 이런 역할들을 많이 하고 어떤 단체 안에서도 소속감이 분명한 띠들이 이제 개띠들이고, 직장인들이나 사업가들이 가만히 보면은 진짜 열심히 많이 일들을 하시죠. 그런데 이제 인덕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인덕이 좀 없다 보니까 주위에 나를 돕는 사람보다 결국은 내가 몸 바쳐 일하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게 사실은 개띠들이셨어요. 그래서 올해는 좋은 운세를 가지고 이제 하반기를 마지막을 잘 보내셔야 되니까 서른아홉에 이제 임술생들, 아홉 수라서 개띠들 중에서는 사실은 서른아홉에 임술생들이 가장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직장에 들어갔다가 하더라도 다시 나와야 되는 형국이고, 상반기에는 잘 넘어갔다 하더라도 하반기에는 그래도 그 힘든 역할들이 조금씩은 풀려간다 하더라도 서른아홉에 아홉 수를 사실은 쉽게 넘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서른아홉에 이제 임술생들은 일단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가 잘 안 되니까 직장을 그만두고 나와서 이제 자기 일을 조금 해보자 하고 계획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동수가 들어있어도 움직이지 않는 한 해가 가장 좋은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투자하고 일을 하시기에는 조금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고, 만약에 움직이실 일이 있다 하면 올 하반기 잘 계획을 잡으셔서 내년에 차라리 움기, 움직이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다 보면 마흔하나 후년까지도 그걸 끌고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자중을 좀 하셔야 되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서른아홉에 여러 가지 무리수들을 조금 줬다가는 금전적으로나 아니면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 조금 이제 좀 쓴맛을 봐야 된다고 하나? 이제 그런 정도의 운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일은 조금 하지 마시고 자기만의 좀 주관을 가지고 행동을 좀 하셔야 돼요. 서른아홉에 조금 일찍 장가를 가신 분들은 올해 단 좋은 일들이 집안에 생겨서 이제 인구가 조금 늘어라 식구가 는다 하니까 이제 아이를 갖는다든가 이런 일로 해서 조금 집안에 경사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는 일이 풀려가지 않기 때문에 단 여기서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서른아홉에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분명하게 다른 일을 조금 곁들여서 하시는 일도 괜찮겠지만 이 공부 쪽으로는 사실은 길이 조금 열려 있어서 그분들은 올해 어떤 것들을 조금 이룰 수 있는 일이 있고, 하반기에 어떤 무슨 어, 고시나 이래가지고 시험을 본다던가 아니면 자기가 하고자 있는 거에서 영전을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서른아홉이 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추진해서 하는 거는 조금 보류를 하시고, 또 공부나 아니면 전문직 쪽에 계시는 분들은 그 일로 밀고 나가시면은 올 하반기에는 조금 조신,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임술생들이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니니까 잘 차고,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조금 사고수가 있어요. 임술생들. 팔월달, 십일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차 사고나 물 조심을 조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 이제 여름이니까 이제 피서들도 가실 거고 한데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셔도 보면은 야외로는 좀 많이들 나가시는 것 같아요. 산이나 뭐 이런 쪽으로는 물 쪽으로 많이 나가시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 피서지 쪽보다 조금 이 계곡이나 산 쪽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올해는 생각보다 장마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조금 계곡 쪽으로 가시는 분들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산에 가서 낙상을 하실 수가 있고 물에 빠져서 좀 그러실 수가 있고, 원래 좀 사고수가 서른아홉들은 많이 끼쳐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차 사고는 조심하셔야 되지만 어디에서 미끄러져 떨어져서 낙상이 된다든가 아니면 어디에 실족을 해서 빠진다든가 이런 걸로 사고수가 들어있으니까 특히 팔월 십일월생들은 조금 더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른아홉은 이렇게 잘 참고해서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도 부부의 연을 이렇게 보자면 그냥저냥 괜찮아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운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고 서로 격려해주고, 요새는 맞벌이들이 많으니까 서로 그쪽으로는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 조금 서로 분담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나쁘지가 않고, 요새 젊은 사람들이 의외로 엄마 아빠들 오빠들보다는 훨씬 더 현명해요. 그래서 잘 헤쳐나가는 경우들이 더 많기 때문에 부부간의 이별수라든가 뭐 티격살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닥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되고, 일단은 들어와 있는 금전도 조금씩 다 빼쓰는 형국이기 때문에 과소비만 지출을 안 하신다면은 그럭저럭 괜찮은 한 해가 될 거예요. 쉬운 하나의 경술생들, 이분들에 해당되는 게 삼 년 힘들었으면 삼 년은 진짜 편안하게 가실 수 있다라는 가장 적합한 나이예요. 개띠 중에 쉬운 하나. 이동이 움직임이 있어서 뭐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어떤 것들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건 좋은 일이고, 뭐 서른아홉은 움직이지 말라고 했지만 쉬운 하나는 움직여도 되고, 내가 어떤 구상을 해서 내가 마음대로 그것들이 풀려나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옆에서 도와주는 귀인이 올해는 붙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그것들을 잘 이용을 하시면은 충분하게 잘 해나가실 수 있고, 주위에 이제 뭐 시집을 가시고 장가를 가셔서 이제 어느 정도 틀거지를 잘 안착을 해 놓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그런 분들한테도 영향은 사실은 있고, 혹시라도 한번 갔다 오셔가지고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친구나 연인이 생기는 시기예요. 그래서 <laughs> 피디님 왜 웃으세요?
아니, 지난번에도 그 얘기 해주셨는데 저한테는 아무런 해당 사항이 없었어.
<laughs> 그 친구나 연인이 생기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잘 활용을 하시다 보면은 그래도 좋은 내 짝을 좀 만들고, 또 뭐 혼자 가시는 길에 편한 친구 같은 그런 동무가 버스로 옆에 있어도 좋을 시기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해 보세요. 단 이제 결혼을 해서 기혼자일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생기겠지만 올해 망성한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개띠 중에 대박이 좀 칠 수 있는 나이대가 사실은 쉬운 하나 예순셋이에요. 그래서 요런 대박의 운을 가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어려운 시국에 그래도 본인은 꿈틀꿈틀 어떻게든 살아나고 움직이고 뭐라도 쟁취를 해서 내 수중에 돈을 축적을 해놓는 개띠들이기 때문에 쉬운 하나에 오늘 이 경술생들은 주위에 이제 누구 소개든 아니면은 뭐, 뭐 여행을 가거나 어디를 가서도 분명하게 친구나 연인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 여름 하반기 잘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은 소식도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이거는 기혼자가 아니라 이제 미혼자나 아니면은 뭐 솔로이신 분들한테 해당하죠. 이제 사업적으로나 이제 직업적으로 본다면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일에서 조금은 변형된, 변형되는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그 전에 했던 새로운 일들을 그 전에 했던 걸 같이 맞물려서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요. 그래서 기존 거와 새로운 거, 그 다음에 예전에 자기가 했던 그런 직종들을 같이 병합을 해서 하는 일들이, 그러니까 여러 군데 일들이 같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이 의미는. 그래서 지금 현재 하는 일 말고도 새로운 일도 들어오지만 그 전에 했던 일도 같이 들어온다 해서 내가 경험했던 그 경험치 안에서 자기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어, 네.
질문이요. 근데 이게 사람이 몸이 하나잖아요. 근데 진짜로 제가 그래요. 지금 갑자기 막 여러 가지 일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게 아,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쉬운 한 해의 경술생들은요, 나 죽겠어, 나 죽겠어 하면서도 그 일을 다 해요. 뭐 몸이 하나지 내가 몸이 열 개야 막 이렇게 하면서도 사실은 그 일을 다 해내요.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징징대는 거일 뿐이지 책임감이 엄청나게 강하고 또 남한테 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예전 일은 내 경험치가 분명하게 있어서 충분히 끌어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전에 했던 일이 지금하고는 조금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개선이 되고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것만 투입을 해서 참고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지금 내가 열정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찾아서 내 거를 완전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상관없어요. 근데 새로운 것들이 들어오면 또 개띠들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어떤 일이 들어오면 아주 그걸 물고 늘어지죠. 그래서 내가 피디님처럼 몸은 하나인데 너무 많아요 일이 이렇게 해도 결국은 그거를 다 해내요. 웬만한 사람들이 뭐 몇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다 보면 어떤 건 잘하고 어떤 건 조금 부족하고 이런 편차가 조금 있는데, 개띠들은 평균적으로 보면은 모든 것들이 다 상위권이에요. 그래서 편차가 별로 없어. 근데 그만큼 자는 잠 줄이고 남들이 쉬는 시간에 하나라도 더 보고 뭐 휴식 시간에도 뭐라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뭐 컴퓨터 앞에서 떠나지를 않고 하기 때문에 피디님이 얘기하시는 그 엄살은 충분히 이해를 해요. 하는데 그러면서도 지금까지 다 하셨잖아.
그걸 다 하라고요?
다 하셨잖아. 근데 결국은 다 하게 돼요. 다 하게 되고 이것들이 사실은 개별이 아니라 다 하나의 끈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는 올해 운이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다 하셔야 되는 거니까 여지껏도 잘 하셨으니까 그냥 울지 말고 하세요. <laughs>
그거 다 하면 돈은 진짜 많이 벌겠네.
그럼 그러니까 올해 이런 것들 때문에 어찌됐든지 간에 어려운 시국에 나는 그래도 쏠쏠하게 금전을 채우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만약에 시국이 진짜 좋았다면 뭐 우리나라든 해외든 정신없이 움직이고 활발하게 지금 굉장히 업된 상황에 있을 텐데, 여러 가지고 일단은 첫 번째가 해외길이 막혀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어떤 것들을 수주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한계라는 게 사실 있어요. 근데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이라 하더라도 내가 필요에 의해서는 해외에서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 일도 사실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막혀있다 보니까 그만큼 수입이 줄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일은 한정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도 구멍구멍이 전국 팔도가 좁다고 다니실 수밖에 없어요. 피디님도. 그러니까 그 일은 잘 해내실 수 있고, 일이 많은 거는 사실은 내가 과외로 더 하는 것도 있지만
맞아요. 그게 많아. 일부러 일을 막 이상해, 난.
그러니까 과외로 더 하는 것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일을 하면 할수록 나한테 사실은 들어오는 수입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크고 작든지 간에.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올해 복이고 또 태생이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쉬운 하나, 연애 사업도 마찬가지고 친구의 귀인도 마찬가지고 올해는 하반기서부터는 상반기에 힘들었다 하더라도 그래도 하반기서부터는 점점 점점 더 풀려나가시고 내년에도 더 좋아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힘들 내셨으면 좋겠고, 무술생 육십셋이에요. 개띠들 중에서 가장 좋아요. 이게 쉬운 하나에 성주운이 드는, 들은 이 경술생도 좋지만 이 무술생도 좋아요. 근데 이제 건강면이나 여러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뭐 나이가 조금씩 먹어가니까 조심들은 하셔야 되겠지만, 내가 그동안에 발판으로 삼아왔던 어떤 것들이 하나의 꽃으로 만발을 하는 시기라서 내가 부동산 투자를 했다면 그것이 나한테 배로 불려서 나한테 돌아오는 거고, 쉽게 얘기해서 뭐 집 나간 송아지, 소가 배불러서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뭐가 자꾸 뻥튀기가 되는 시기예요. 육십세 세 이 무술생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내가 투자해놨던 거, 아니면 그동안에 내가 무언가를 저축을 했다가 뭔가 계획을 잡고 있던 것들이 우연치 않은 기회에 나한테 큰 수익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clears throat> 올해는 어찌됐든 간에 이 하반기에는 그것들이 다 열매를 맺어서 꽃이 만개를 하고 뭐 농부가 수확을 하듯이 수확을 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올해 육십셋, 내년에 육십넷, 다섯 가지는 이분들은 좀 활발하게 해요. 근데 단 한 가지 뭐냐면, 음, 황혼이혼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기존에 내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작은 집을 둔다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조금 망신수가 좀 들어있죠. 올해 뭐 얼마 전에도 뭐 나라에 안 좋은 소식이 있었지만 이게 잘 나가다가 한 번씩 이런 일로 해서 이렇게 망신수가 탁탁 찝히는 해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뭐 알고도 모르는 척 누구 눈에 띄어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가 어느 날 내가 망신수에 이 상충이 같이 들어있는 해가 딱 치면은 그게 꼭 이상하게 꼬투리가 돼가지고 큰 일로 변형이 되는 시기가 있거든요. 육십세 세 이 무술생들이 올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팎으로 가정사나 사생활에 조금은 조심을 하셔야지 망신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그런 것들이 꼬투리를 잡힐 수 있는 시기니까 내외궁으로 사실 이별도 있고 이별수도 있고 티격도 있어서 상충이 있어서 계속 올해는 하반기는 좀 부딪힐 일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정, 주변 정리를 조금 잘 하셔야지만 내년 후년을 넘기시는데 상승의 기운에 뭐 찬물을 끼얹는 일이 없도록 조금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무술생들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올해는 큰 수익을 좀 가질 수 있는 한 해고, 부동산 투자도 괜찮고 뭐 그동안에 막혀있던 어떤 것들이 해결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하반기 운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 개띠 서른아홉, 쉰하나, 육십셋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참고들 잘 하셨다가 그냥 열심히 일하면 예전에 뭐 속담으로도 개같이 일해서 정승같이 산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말년이 나쁘지들 않으시니까 힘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